KeyPoint 8번 채권 투자 수익률 분석과 수익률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조금 시험 문제에 종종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상대적으로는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주식이라고 하는 것은 뭐 가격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내가 사고 팔면 되는데, 채권이라고 하는 것은 과연 어떨 경우에 우리가 수익을 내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조금 개념이 반대 개념이 많아요. 가격과 수익률이 반대다 뭐 이런 개념, 뭐 잔존 만기, 그 다음에 뭐 이런 것과 뭐 반비례한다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기억하시면 좋은데, 기본적으로 수익률이라고 하는 것은 가격에 반비례한다를 여러분들 염두에 두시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부분 정도만 그런 내용만 이해하시는 기준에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채권 투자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채권이라고 하는 것은 원금이 보장되는 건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예금 상품보다는 이율이 높습니다. 예금 상품보다는 수익성이 좋고요. 주식보다는 <clears throat> 우리가 위험도가 낮아요. 근데 주식이 수익률이 높겠죠, 아무래도. 근데 high risk high return이지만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이 부분은 뭐 쉽게 보면 우리가 중위험 중수익, middle risk middle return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투자 위험은 안전하다. 그러니까 주식보다 안전하고 예금보다는 좀 더 높은 금리를 받을 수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장에서 거래가 가능하니까 유동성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기본적으로는 확정 이자 수익도 있고, 내가 매매 중간에 이율이 높아지면 뭐 예를 들어서 팔 수도 있다. 중간 매매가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만기 상환일 이전에 언제든지 현금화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주식 거래는 며칠 거래였습니까? 3영업일 거래였는데 채권 같은 경우에는 익일 또는 당일입니다. 그래서 훨씬 더 현금화 시키기가 용이하죠. 빠르게 현금화 시킬 수 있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단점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래도 이제 채권이라고 하는 게 좀 어렵고 내용이라고 하는 부분을 파악하기가 어렵고 규모가 크다 보니까 개인보다는 우리가 기업이나 회사 입장에서 거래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이 장내에서 거래되기보다는 장외에서 거래되는 비중이 높아요. 근데 최근에는 우리가 증권사나 이런 데서 장내 채권 투자용으로 많이 만들어서 이제 상품들을 거래하기 때문에 장내 투자도 좀 늘어나고 있어요. 그렇지만 아직까지도 대부분 우리가 장외 거래에서 거래가 진행이 되고 있다. 그 다음에 기관 투자자 중심으로 상대 매매. 우리가 일반적으로 개인 매매, 자율 매매가 되는 주식 투자가 아니라 상대 매매가 되고 있는 거죠. 그죠? 상대방을 정해놓고 내가 그 상대방하고 채권을 거래하는 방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이 큰 차이가 되겠습니다.
채권 수익률이라고 하는 부분은 이자율하고 같은데, 왜냐면 이자를 부과한다 그랬습니다. 채권 표면에 붙어있는 이자율이 있는데 실제로는 이제 그런 이표채가 있는 반면에 발행 수익률이라고 해서 발행될 때 매입 가격으로 산출된 채권 수익률, 이표채가 있어요. 이 발행될 때 이 채권은 예를 들어서 연 이율이 6%다 이렇게 해서 6%를 부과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유통 수익률이 되면서 만기 수익률이나 내부 수익률, 시장 수익률이라 그래서 시장에서 거래되는 가격에 의해서 형성되는 수익률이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유통 수익률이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투자 수익의 증가율을 우리가 나타내는 지표를 실효 수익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크게 보면 발행 수익률, 유통 수익률, 실효 수익률이 있는데 시험에는 기본적으로는 발행 수익률하고 유통 수익률을 섞어서 반대로 내주는 시험 문제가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정답을 고르실 때는 발행 수익률과 유통 수익률을 구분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익률에 미치는 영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가가 상승하면 채권 수익률이 높아지는데 만약에 물가가 상승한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물가가 상승하면 수요자가 늡니까 줍니까? 요 가지고 보겠습니다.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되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물가가 상승하게 되면은 우리가 통상적으로는 수요가 줄어들죠. 높아지니까 물가가 가격이 여러분들 비싸지면 어떻습니까? 채권 가격이 높아지면 살 사람이 줄어드니까 가격은 살 사람이 줄어드니까 가격이 떨어지죠. 그죠? 가격이 떨어집니다. 살 사람이 없으니까. 그래서 수익률하고 가격하고는 반비례라고 얘기했습니다. 가격과 <clears throat> 수익률은 서로 반비례예요. 그러니까 가격이 높으면 수익률은 떨어지고 가격이 낮아지면 수익률은 높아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채권은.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물가가 상승해서 가격이 떨어지니까 채권 수익률은 높아지고요. 시중 자금이 많아져요. 돈이 많아진다는 얘기는 수요가 늘어나는 거니까 수요가 늘어나면 가격이 어떻습니까? 거꾸로 수요가 늘어나니까 가격은 반대로 가격이 높아지죠. 살 사람이 많아지면 가격이 높아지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살 사람이 많아져서 가격이 높아지니까 수익률은 반대로 떨어지고, 유동성이 낮아요. 유동성이 낮으면 우리가 살 사람이 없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살 사람이 없다고 하는 거니까 가격이 떨어지고 그래서 수익률은 높아지고, 잔존 만기가 길수록 채무 불이행 위험이 높아요. 위험이 높을수록 가격은 떨어지겠죠. 살 사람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수익률은 높아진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이 시험에 틀린 지문으로 자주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혼돈스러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살 사람이 없으면 가격이 떨어지니까 그러면 수익률은 높아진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틀리는 좀 여러분들이 정답을 고를 수 있는 확률을 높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유통수익률 변동에 따른 채권 가격 변동이, 채권 가격은 유통수익률에 반비례한다고 말씀을 드렸고, 잔존 만기가 길수록, 우리가 만기가 길수록 채권 가격의 가격의 변동률은 높아요. 그 얘기는 뭐냐면 만기가 길어지니까 실제로는 만기가 길수록 우리가 그 금리라고 하는 것은 크겠죠. 금리가 높아집니다. 그죠? 만기가 길어질수록 금리의 변동성이 커요. 그죠? 우리가 아까 단기 금융시장과 장기 금융시장 얘기할 때 단기 금융시장이 금리 변동이 적다 그랬어요. 장기로 갈수록 잔존 만기가 길수록 금리의 변동성이 커진다. 그렇기 때문에 채권의 변동률이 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표면 금리가 낮은 채권일수록, 우리가 표면 금리가 낮다라고 하는 얘기는 뭐냐면 현금에 대한 비중이 높다란 얘기예요. 현금 비중이 높다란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현금 비중이 높으니까 우리가 채권일수록 가격 변동폭이라고 하는 게 현금이 높으니까 가격 변동이 큰 거예요. 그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현금 비중이 크니까 가격 변동폭이 크다. 근데 만약에 표면 금리가 높다라고 하면 현금 비중이 줄어드는 거예요. 그만큼. 예를 들어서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표면 금리가 5다라고 하면 현금이 95라는 얘기고 금리가 5라는 얘기고, 만약에 표면 금리가 10이라고 하면 <clears throat> 현금의 비중이 10이고 표면 금리가 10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가격이 현금의 비중이 높을수록 가격 변동폭이 커요. 그렇기 때문에 표면 금리가 낮은 채권일수록 가격 변동폭이 크다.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채권 투자는 거래 조건이 표준화되어 있지 않아서 개인들의 소액 투자가 용이하지 않다. 기관 투자자가 대부분이지만 개인들도 투자가 불가능한 것은 아니다. 이런 정도 같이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채권 수익률은 예금 이자율과는 같은 개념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거의 채권 수익률이라고 하는 부분은 이자, 우리 채권을 투자할 때 여러분들이 받게 되는 이자율과 같다. 채권의 유통수익률은 채권의 표면에 기재된 수익률이 아니라 아까 유통수익률이 아니라 표면 수익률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통수익률은 유통시장에서 매매가 되면서 형성되는 그 금리를 우리가 수익률을 유통수익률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채권의 잔존만기가 짧을수록 유통수익률 변동에 따른 채권가격 변동률이 확대되는 게 아니라 잔존만기가 길수록 변동률이 커진다고 했고요. 시중 자금이 풍부하면 돈이 많아지는 거니까 그 수요, 가격이라고 하는 건 높아진다 그랬습니다. 풍부해지니까 살 사람이 많으니까 가격이 높아지니까 수익률은 반대로 하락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가격하고 수익률은 반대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은 좀 어려운데 여러분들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수익률을 계산할 때는 가격에 반대다라고 생각하시고 가격을 결정하는 부분은 수요가 많으면 가격이 높아지고 수요가 적으면 가격이 떨어진다. 기간이 길어지면 변동성이 커지고 기간이 짧아지면 변동성이 줄어든다. 요 두 가지 기억만 하시면서 문제를 잘 읽어보시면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표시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이 높아진다, 수익률이 낮아진다, 이런 방식으로 문제를 푸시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KeyPoint 8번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